아우, 너무 이쁘다. 새소리도 나는데? 산밑이라. 아우, 너무 이뻐. 세상에.
화장실을 왜 안 돌렸지 내가? 아우, 냄새 냄새 뭐 연기 냄새.
음, 경치 좋아요. 원주시 황골이라는 데예요. 황골 맛집도 있고 경치 좋죠. 음, 여기는 숯가마. 음, 이거 꽃이 이쁘다. 황사가 하나 없이 깔끔하네요. 깨끗해. 동네가. 아, 깨끗하고 공기 좋다. 참숯가마.
봐봐, 저기
어, 저기 안에서 나오네. 어, 사람들이 저 안에 저기로 들어가나 보다.
저 안에 들어가는 거야, 저기 수가마가.
그 가마.
여기도 여기도 들어가고 여기도 들어가고 그러는 거야.
어머머머, 그러게. 그 안에 들어가는 문이 보인다. 어, 이렇게 들어가는구나. 굴 같은데. 어, 치악산
카운터 있고 참숯가마.
참숯가마. 와, 세상에. 아카시아.
지금 활짝 안 폈어.
아카시아가 너무 이쁘네.
활짝 피면 엄청 냄새 날 텐데.
아우, 향기 좋다. 아, 아, 향기 좋아. 너무 좋다. 아, 아우, 이뻐라.
야, 이 지금 피기 시작해가지고 덜 폈어.
이쁘다. 어, 꽃이 이뻐.
덜 펴가지고.
가까이서 보니까. 아, 야, 몽글몽글 아주 꽃이 너무 이쁘네.
아우, 냄새 좋아.
아우, 꽃이 이뻐. 향기 좋고. 아, 가고 싶지가 않네. 냄새가 너무 좋다. <laughs> 아, 향이 좋아. 음.
아우, 그 입에 누니까는 향이 계속 남아있네.
음.
하나 따서 입에 보봐.
아우, 이 가, 가까이 찍으니 너무 좋네.
하나 따서 입에 넣어보라.
아까워서 여튼.
잘 핀 거. 아우, 계속 향이 남아.
아카시아 꿀도 있잖아, 그지?
응? 그래.
아우, 너무 이쁘다. 새소리도 나는데? 산밑이라. 아우, 너무 이뻐. 세상에.
화장실을 왜 안 돌렸지 내가?
엄청나. 엄청 많이 열었어. 이거 아카시아 술도 담그는 거 아니야? 벌이 없네. 벌이 와서 좀 꿀 좀 만들지. 음, 너무 신났어. 만드나 봐. 숯가마용 나무인가 봐. 어, 엄청나네. 어, 송악. 아카시아 나무가 많네, 이 동네.